자, 속도 줄이고 길 멀리 보고. 좋습니다. 속도 좀 줄여요. 속도 줄여. 속도 줄여. 더 줄여. 자, 속도 줄이고 길 멀리 안 보고. 자, 속도 줄여요. 속도 줄여. 자, 그렇지, 그렇지. 겁먹지 말고 그냥 내려가. 쭉쭉 타고 가. 그렇지, 그렇지. 좋아, 좋아. 오, 좋아. 잘 탄다. 자, 잘어. 이야, 잘 탄다. 천천히, 천천히 가. 천천히, 천천히. 속도 내지 마.
아이고,
길 멀리 보고 천천히. 앞에 사람 따라가려 하지 말고 내 속도대로. 길 멀리 봐요. 좋아요. 괜찮아요?
괜찮습니다.
그거 팍 치면 되는데 왜?
저번에도 여기서 나무뿌리인데 한 넘어져가지고.
그러니까 여기는 거리 가지 말고 일로 왼쪽으로 갔으면 되지. 요리 갔으면 되지. 근데 사람 심리가 여기 골 여기 안 탈라고. 오, 좋아. 이야. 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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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. 하하.
네, 천천히요.
안 넘어질 정도로.
어이, 체력과 깡으로 밀어붙인 우리 망고님이 오늘 왜 이런지 모르겠네, 오늘. 어? 웨이트 백 해요. 그렇지. 어. 그렇지, 그렇지. 오, 좋아. 좋아, 좋아. 그거야, 딱 그거야. 예. 어. 예, 맞아요. 자세 좀 더 숙이고. 어깨 힘 빼고. 아, 좋아요. 시야 멀리 보고. 사람 앞에 사람, 앞에 사람. 안녕하세요. 길을 멀리 봐. 길을 멀리 보시라고요. 멀리 봐, 멀리. 그렇지. 어깨 힘 빼, 팔에 힘 빼봐. 팔에 살 흔들어봐, 팔을. 길 멀리 보고. 기어 올려야지, 올려야지. 예. 그렇지. 많이 빼면 더 좋지. 근데 급경사 때는 많이 빼야죠. 아시겠죠?
길 멀리 보고. 그렇지, 좋아. 잘 탄단 말이야. 자, 내리고, 10분 내리고.
아, 거기.
자, 이거 싱글, 이제 완전 싱글이니까. 아, 속도 줄이고, 길 멀리 보고. 좋습니다. 속도 좀 줄여요. 속도 줄여. 속도 줄여. 더 줄여. 자, 속도 줄이고. 길 멀리 안 보고. 자, 속도 줄여요. 속도 줄여. 자, 그렇지, 그렇지. 겁먹지 말고 그냥 내려가. 쭉쭉 타고 가. 그렇지, 그렇지. 좋아, 좋아. 오, 좋아. 잘 탄다. 자, 자로. 이야, 잘 탄다. 자, 가봅시다. 멀리 보고, 길 멀리 보고. 밟아, 밟아. 밟아요, 밟아요. 방법 없어요. 밟아야 돼. 예. 방법 없습니다. 계속 밟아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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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예, 맞아, 맞아, 맞아. 그래, 그래, 맞아, 맞아. 그래 해야 근력이 팍팍 살아난다니까. 오케이, 좋아. 좋아, 좋아. 좋아요, 좋아요. 더 밟아, 밟아. 형님, 이리 타고 와요, 성철 형님. 예? 성철 형님, 이리 가요, 우측으로. 싱글길 타고 와요. 밟아. 밟아.
다 와가, 다 와가, 다 와가. 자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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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자세 좀 더 숙이고. 그렇지, 그렇지. 어, 좋아요. 자세 좋아요. 꽉 밟아. 안장도 딱 당기가. 예, 맞아요. 예. 밟아. 더. 자, 조금만 더. 다 간다. 조금만 더. 자, 10m. 하나, 둘, 하나, 둘, 5m. 하나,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 다 왔어. 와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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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와, 살아있네.
야, 통페달로 대단하다, 통페달로.
그래, 살아있어.
힘든데, 통페달. 아, 나도 한참 올라간다. 아, 나는 왜?
아,
저거 타는 데구나.
좋아요. 어깨 힘 빼고. 달려, 달려, 페달질해, 페달질해. 잘 탄다. 아이고, 내리막 타는 거 보니까 진짜 안정적으로 타네. 길 멀리 보고. 그렇지, 그렇지. 자, 길 멀리 보고. 시선을 먼저 돌려, 시선을. 자, 간다. 그냥 나무뿌리 겁내지 말고 쳐. 그냥 웨이트 백만 해가지고 쳐, 쳐. 아, 좋아.
아이고야.
잘 탄다. 어? 잘 탄다.
감사합니다.
자, 속도 내가 가요. Go go.
자, 앞에 봉 사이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맞아, 맞아. 오른쪽으로 하면 신흥사고. 자, 그거 치고. 기어 올려야지, 기어 올려야지. 오케이.
왜요?
야야.
자, 천천히, 천천히. 기어 올려야지. 예. 아, 좋아요. 기어는 미리 미리 올려야 됩니다. 그러니까 항상 막 눈을 계속 보고 기어 조작하고, 기어 조작을 최대한 많이 해야 돼요. 계속 해야 돼. 기어 변속은. 요까지는 좋은데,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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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자, 여기서부터 조금 까칠하거든. 자, 형님 먼저 가요. 일단 계속 가요. 형님 보고 안 되면 내려요. 가겠어요. 뒷브레이크 많이 잡아요. 자, 스톱, 스톱, 스톱. 그렇지. 오케이, 오케이. 잘 내렸어요. 예, 예. 천천히, 천천히.
안녕하세요.
아, 안녕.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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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천천히. 좋아. 천천히 가, 천천히, 천천히. 천천히, 천천히. 저 속도 줄어.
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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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이 봐봐, 요런데 핸들이 빡빡 돌아가죠? 그죠?